네, 안녕하세요. 네, 2016년 7월 22일 새벽에 하는 공포게임 플루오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다들 아시는 프레디의 5일밤이라는 게임에서 비롯된 팬게임이죠. 네, 팬게임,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되게 긴 것 같았는데, 뭐지? The Joy of Creation Reborn? 라고 하네요. 이 게임은 네, 프레디의 5일밤을 모티브로 삼아서 팬게임으로 제작된 네, 그런 게임이죠. 되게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되게 엄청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네, 화면을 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케이. 마우스 어디 갔어? 저기요? 네, 있다. <clears throat> 아니, 내 마우스 자꾸 어디로 가 사라져. 플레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부터 되게 음산하네요. 예, 시작부터 되게 음산한 게임. 네, 참 뭐하네요. 예, 시작부터 되게 게임이 음산해. 손전등. 뭔 소리야? 저기 뭔가 있는데? 35초. 5개의 오브젝트를 찾아야 한다네요. 오, 저 뭔가 있었어. 뭔가 있었어. 뭔가 그냥 하나를 찾았는데, 뭐야? 뭐야, object failed라는데? 뭐야? 실패한 거야, 나 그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실패했다는데? 치카. 뭐지? 또 오브젝트네.
오브젝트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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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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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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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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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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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보이냐고요? 아니요, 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쫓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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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건데, 저도 모르게. 뭐야, 뭔가 찾았어. <laughs> 뭐지? 뭔가 그냥 찾았어, 그냥. 뭔가 뭔지 모르게 그냥 찾았어. 어디서 오는 거야? 뭐 알 수가 있어야지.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오는 건가? 어디서 오는 거야? 하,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전혀 모르겠어. 감이 안 와. 심지어 어디인지도 모르겠어. 여기 있는 건가? 안 보여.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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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는 건가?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그럼 나는 실패했다는 거잖아. 오브젝트를 못 찾았으니까 나는 이거 끝난 거 아닌가? 끝난 건가? 나는 오브젝트를 못 찾았잖아요. 저는 오브젝트를 못 찾았기 때문에 이 게임은 이번 판은 실패한 건가요? 아니요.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생각보다 게임의 분위기는 되게 나쁘지 않아요. 예. 되게 생각보다 무서워요. 예, 무섭네요. 좀 공포감이 좀 잘 조성되어 있, 잘 조성되어 있어요. 예. 네, 생각보다 게임이 이렇게 스릴 넘치네요. 어두워서 그런 건가? <clears throat> 게임이 어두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공포스럽네요. 네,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더 아마 어두우실 거예요. 저는 조금 밝아요. 예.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밝기에서 조금 더 밝아요. 아마 좀 많이 어두울 거예요. 빛이라도 좀 켜드릴까요? 근데 빛 키면은 제가 막 쫓아와요. 깜짝이야. 아, 왜 웃고지? 어? 웃고 있어. 어딘? 바로 앞에 있었어. 따나라라, 따라라라. 이거 오브젝트 먹었는데? <clears throat> 나 실패한 건가, 그럼? 실패한 건지를 모르겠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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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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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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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은이 어서와. 와, 와, 놀랬어. 제가 날 보면 날 보면 오, 오, 와, 와. 아! 그러니까 오브젝트 5개를 찾아야 되네. 요거 하나랑 4개 남았죠? 오브젝트. 아, 소리님 어서오세요. 오브젝트 시간 안에 5개를 찾아야 되는데 5개가 다 제각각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이렇게 밝게 표시되는구나, 오브젝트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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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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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3개 남았어, 오브젝트. 오케이, 2개. 오브젝트 2개 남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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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잠깐만. 쟤 다 찾았나봐. 2개 남았네? 1개 남았어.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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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했다. 아, 1개 여기 있었네. 하, 다 찾았는데. 아, 다 찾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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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tep. 아, 나 역시 잘 피하는 것 같아. 아, 나 도주의 달인인 것 같아. 도주의 달인. 잘 피해. 아주 잘 피해. 아, 이 정도면은 게임을 처음 플레이했는데 이 정도면은 뭐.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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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정말 잘 피한다고 볼 수 있죠. 잠깐만. 계속 쫓아오는데? 잠깐만, 계속 쫓아와. 저 어떻게 된 거야? 계속 쫓아오는데? 뭐지? 사라졌어, 또. 뭐지? 어디로 간 거지? 어디로 온지 전혀 감을 못 잡겠어. 이쪽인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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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인가? 소리는 저쪽에서 들리거든요? 아마 이쪽 앞쪽에 있는 것 같은데. 맞네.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저쪽 앞쪽에 있네.
오! 잠깐만. 들킨 건가? 아닌가? 안 들켰지? 저 앞쪽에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저 방. 나 여기 있다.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어차피 저를 못 잡아요. 예, 어차피 <laughs> 쟤는 저를 못 잡습니다. 저만큼 도망 잘 가는 사람 어딨어요, 세상에. 공포게임인데. 어? 세상에. 나 여기 있어. 얘 왜 안 와? 나 어딘지 모르겠어. 감을 못 잡겠어. 옆으로 오는 건가? 어디 있는 거야? 앞쪽에 있나? 와, 잠깐만. 아닌가? 저거 아닌가? 어디야? 나 어딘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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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laughs> 아, 날 못 잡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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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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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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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크, 도망의 달인 BJ 뚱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응? 뭐야? 잠깐만. <laughs> 아, 야, 야, 옆을 한번 쳐보겠다 한번 그 생각인 것 같은데. 네, CR도 안 먹혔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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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어차피 오브젝트 실패를 해서 제가 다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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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zing, amazing. 잠깐만, oh my god. 섬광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섬광탄 추적! 아니요, 그냥 피하기만 하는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살짝 어떤 게임인지 감을 익혔어요, 제가. 빠르게 하나 먹고 저 오브젝트 5개를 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해야 될 건 오브젝트 5개. 자, 저기 있죠. 자, 3개째 먹었고요. 자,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제가 먹어야 할 오브젝트 개수가 표시가 되는데 지금 제가 3개째 먹었죠? 자, 2개 남았고요. 자, 오브젝트가 잠깐만, 잠깐만. 26초, 26초, 26초. 쟤 끌고 다니면서 하면은 될 것 같은데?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오케이. 오케이. 뭐야, object complete. Complete 떴어. 컴플리트 떴어. 어떻게 하는 거야? 컴플리트 떴는데? 끝난 거야? 잠깐만, 쫓아오는데? 쫓아오는데? 잠깐만, 잠깐만. 탈출하는 거야? 어디로 탈출하는 거야? 잠깐만, 오브젝트 컴플리트 떴죠, 방금? 어디로 탈출하는 거야? 잠깐만. 아, 역광. 오브젝트 컴플리트이 떴어요. <clears throat> 떴는데 탈출을 어디로 해야 되는 거지? 저쪽에 있어. <clears throat> 오브젝트 컴플리트이라 떴는데 탈출은 그냥 유리창 깨고 탈출하면 안 되나? 뭐 앞에 있는 거야? 앞에 있네? 오! 잠깐만. 따라오는구나. <laughs> 따라오는데 되게 담담해. <laughs> 아, 이거 분명 공포게임인데 왜 이렇게 난 담담하지? 생각보다 너무 담담한데? <laughs> 이러다 갑자기 마주치면 어떡해? 아마 이러다가 갑자기 마주치면 나도 소름이 끼쳐가지고 소리를 지르겠지?
어디야 근데 탈출하는 게? 원래 탈출하는 게 없나 혹시? 뭐 오브젝트를 눌러도 없는데. 와우. 깜짝 놀랐어. 바로 앞에 있네. 쟤를 한번 끌고 다녀볼까? 진짜 빠른데? 와, 나 방금 막다른 길로 들어갔는데. 우와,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나 방금 길 잃어가지고. 아, 방금 길 잃어가지고, 와, <laughs> 당황했어. 설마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끝인가? 생각보다, 이게 아직 데모 버전인가? 아마 베타 버전이라 부족한 부분이 많을 거예요. 와우. Backstep으로 도망가볼까? 나 여기 있어. Backstep! 나 여기 땅. 오, 야, 저기서 나타나네. 나 여기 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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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음. 손전등 흔드는 게 되게 격동적이야. 손전등 되게 흔드는 게 격동적이야. 근데 웃네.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다 모으든 못 모으든 탈출은 없는 것 같아. 저기 있네. 계속 날 쫓아다니는 건가, 제가? 계속 쫓아다니네? 와우. 되게 발자국 소리가 되게 묘하게. 아! 깜짝이야! <laughs> 놀랐어. 나 방금 되게 놀랬어. <laughs> 나 방금 되게 놀랬어. 와.
뭐 오브젝트 갑자기 안 뜨는데? <clears throat> 오브젝트 다 모아서 그런가? 되게 신명나게 달려오네? 하, 나 방금 되게 놀랐어. 이게 탈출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아마 이게 데모 버전이라 그런가? 탈출이 없어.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우와! 정말, 나는 정말 잘 피하는 것 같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잘 피할 수가 있지? 너무 잘 피해, 잘 피해도. 장난 아니야. 거의 피하기의 달인이죠, 예. 근데 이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이 프레디, 안녕? 왜 좋으네? 제가 봤을 때 아마 탈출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뒤에 있네? 끈질기게 쫓아온다, 되게. 야, 여기 있다. 되게 빠른 속도로 쫓아온다. 와, 진짜 빨라. 와, 대박. 와, 막다른 길. <laughs> 와, 나 막다른 길 들어가도, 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맨정신, 정신만 차려도 산다. 잠깐만. 마주칠 뻔했어, 방금. 아마 게임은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생각보다 간단하네. 오브젝트 다 모아도 계속 이렇게 피해 다녀야 되는 건가? 창문 그냥 깨고 탈출하면 안 돼? 뭐야? 저쪽에서 오네? 나 여기 쌈. 이제 돌아가네. 여기 쌈. <laughs> 도망가면 돼. 네, 도망가면 돼요. 네, 딱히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프레디는 전혀 무서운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들의 친구라고요. 네. 우리들의 친구이기 때문에 전혀 무서워할 필요 없이 후레쉬 한번 비춰주고 도망가시면 돼요. 당당하게. 야, 잠깐만. 너 좀 빠른데? 난 널 환영한다, 친구.
우와, 잠깐만. 잠깐만. 브라더 타메요. 쿵쾅쿵쾅. 됐다. 잡힐 뻔했어. 되게 빨라 생각보다. 뭐 키가 따로 없어요. 네. 뭐 해도 후레쉬 하나 키는 거? 버튼 그게 끝이에요. 딱히 뭐 미션을 완료해도 딱히 뭐 없네요. 네, 생각보다 뭐 없네요. 네, 결국에는 제와 저 프레디와 저랑 5일밤으로 끝날 것 같지 않은, 네, 끈질긴 술래잡기. 네, 저를 끝까지 쫓아오는데 불 비춰주면 이쪽 달려오겠죠? 상당히 주인공도 스태미나가 좋아요. 빨라. 바로 나타나는 것 봐. 나 여기 있어. 이렇게 불빛을 흔들어주면 미끼를 물고 달려오겠죠? 네, 잘 달려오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프레디 스태미나도 좋아. 이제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빨라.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잠깐만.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난 널 맞이할 준비가 되었어. 잠깐만, 마음의 준비 좀 하고. 마음의 준비 좀 하고. 나 여기 있어. 네, 본격 프레디 농락, 예, 농락하기. 와, 잠깐만. <laughs> 방금 소리가 좀 소름 끼쳤어. 네, 빙글빙글 돌아가면, 춤을 춥시다. 아, 근데 생각보다 프레디가 너무 느려. 내 달리기가 너무 빨라. 아이, 깜짝이야. 네, 이렇게 프레디 팬게임으로 나온, 네, 뭐였지? 이름이? 이름을 까먹었어요. 네, 무슨, 네, TJoC:R, 네, R이라는 프레디 팬게임으로 만들어진 게임이었어요. <clears throat> 공포감은 생각보다 좀 있네요.
네, 생각보다 공포감이 있어요. 그리고 이건 뭐지? Choose Endless Mode. 아, 선택도 할 수도 있구나. 오, 선택도 할 수 있네. 치카. 폭시. 아, 선택을 할 수 있구나. 뭘로 한번 해볼까? 보니? 이걸 선택.